할렐루야! 믿음의 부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어머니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백신을 공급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사무엘하 이십일 장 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사무엘하 이십일 장에는 오백 년 전에 여호수아와 기브온 족속이 맺은 평화의 조약을 깨뜨린 사울왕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기근을 내리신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 년간 계속된 기근으로 인하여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는 기근의 원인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사울왕 때에 왕이 자기 멋대로 기브온 족속들을 죽였는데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절대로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죄로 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기브온 족속들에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물어보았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이 이 저주에서 풀려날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브온 사람들과 다윗 사이에 합의가 이루어져서 그들이 이스라엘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데서 나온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다윗의 말을 듣고 기브온 사람들은 사울은 죽었지만 그의 후손 중 일곱 명의 목숨을 내놓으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제외한 일곱 명을 뽑아서 목매달아 죽였습니다. 사울의 아들이 나무에 달려 죽은 본문의 사건에서 우리는 놀라운 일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리스바의 사건은 구약에서 가장 비극적인 어머니의 사랑을 보여주는 애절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다윗의 마음을 감동시켰고 그 결과 그 아들의 유고를 거두어 성대하게 장례를 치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어머니의 사랑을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에 가까운 사랑입니다.
나무에 달려 죽은 아들 곁에 머물렀던 리스가의 모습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죽음을 내려다보시면서 극진한 사랑을 표현했던 하나님의 사랑을 닮은 데가 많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처럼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둘째로, 어머니의 사랑은 자식의 고통을 함께 나누는 사랑입니다. 리스바는 아들의 수치와 고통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오히려 자식의 수치를 같이 겪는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셋째로, 어머니의 사랑은 뜻을 가진 사랑입니다. 리스가가 아들의 시체 곁에서 지낼 수 있었던 것은 자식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녀는 성대한 장례를 치르는 것으로 보답받게 되었습니다. 알다시피 어머니의 가슴 속에 있는 꿈은 자녀의 가슴에 그대로 전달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부모된 자에게 요구되는 자녀 사랑의 기준이 하나님의 사랑이어야 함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자녀에게 사랑을 가르치고 고통에 동참하며 꿈을 실어주고자 노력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